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금요일날은 제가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 예, 재밌었고, 매매도 올바른 포인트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렇게 등락률 상위 여러분들 보이면은 보이시죠? 그렇죠? 예, 등락률 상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부분의 종목이 보합권에서 올라간 장인데, 이렇게 하락률 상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윗꼬리 없는 음봉으로 많이 대부분의 종목이 무너진 장이 있습니다. 이런 장은 매매를 조금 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일단 첫 번째, 음봉장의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봉장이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이렇게 윗꼬리가 없는 음봉으로 무너지는 날은 음봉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냐? 종목을 잘 골라서 매매해야 돼요. 어중간한 거, 그렇죠. 어중간한 거 매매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중간한 게 아니고 매매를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렇게 여러분들, 그렇죠? 전고점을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 매매, 지지상승의 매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매물대 바닥을 아예 싸그리 싹싹 매물대 바닥을 기준으로, 그렇죠? 단기적인 매물대 바닥을 기준으로 양봉으로 올라가는 놈을 잡든지, 두 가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양을 했던 겁니다. 자, 금양을 왜 매매했을까요, 여러분들? 얘가 갭을 떠가지고 이 전고점을 지지하고 상승하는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매매를 한 겁니다. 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매매했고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아이고, 자비스 상한가를 갔네요, 여러분들. 자, 자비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총 3번을 먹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땅바닥에서 이 위를 돌파하기까지 얼마나 어떠한 노력을 했나요? 자, 아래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요. 그 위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죠. 그리고 오늘 어떻게 됐어요? 여기를 동시에 두 개 돌파했으니까 매매를 하는 겁니다. 예, 큰 상승을 아주 잘해주었습니다. 얘는 더 이상 볼 수 있는 매물대도 없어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제가 딱 말했죠, 여러분들. 얘는 여기를 기준으로 천장이 되든지 아니면 돌파해서 여길 기준으로 한참 더 올라갈 거라고요. 왜냐? 얘가 여기가 역바닥 자리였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 라인을 딱 어떻게 했어요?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가 딱 돌파해서 올라탔어요. 그러면 언제부터 매매하면 돼요? 21선도 깨지 않는 한에서 들고 있거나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제가 이 37,300원, 38,730원을 기준으로 지지하는 양봉에 잡아서 예, 버티면 된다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신고가 갔어요. 이놈이 볼 수 있는 더 이상의 매물대도 없습니다. 예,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자, 포스코스틸리온은 예, 좀 전에 설명드린 금양과 자리가 똑같죠, 여러분들. 왜 매매했을까요? 얘가 7620원에 돌파하는 양봉을 지키기 시작하면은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받았으니까 당연히 이 꼭다리까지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NT는 전혀 보지를 못했어요. DNT는 전혀 보지를 못했는데 얘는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죠. 그렇죠? 예, 더 이상 볼 수 있는 게 없었고, 자, 나노 신소재는 왜 여기가 기준선이었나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올랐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럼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 건데, 여기까지 한 번에 올라갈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예, 너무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JLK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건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거 JLK 봤으면은 이 꼬리의 반까지만 보자고 했을 건데, 보통 그렇죠. 한 번 더 털거나 매물을 받기 위해서 꼬리에 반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이 종목을 봤다면은 꼬리에 반까지 먹었다가 그리고 꼬리에 반을 다시 돌파해서 안 깨는 걸 보고 더 오르는 걸 채택했겠죠, 여러분들. 자, TC스틸은 예, 오늘 털기상승제 자리라고 했죠. 전고점 돌파 매매. 그렇죠? 예, 별거 없었고, 자, 이수페타시스는 왜 여길 기준으로, 그렇죠? 우리가 자꾸 버텼던 걸까요? 자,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얘는 털기 상승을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얘는 내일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예스티 같은 경우에는 왜 여기가 기준일까요? 이 음봉의 머리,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 이거랑 똑같은 자리가 유니셈인가 유니캠이 있었어요. 제가 설명도 똑같이 했죠. 목표가도 확실하게 다 갔습니다. 자, 에스코넥도 여러분들 보세요. 그렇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어요. 그렇죠? 여기서 봤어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 위로 올라탔습니다. 그럼 매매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매매를 했던 겁니다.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본능. 아, 본능 못 봤다. 얘도 이거 한 번에 보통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보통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이게 매물을 받은 게 돼서, 그렇죠. 수치상으로 말하면은 2200원까지 처음에 목표가까지 됐다가 2200원에 팔고 다시 한 번 더 2200원까지 돌파해서 올라서 여길 깨지 않으면은 2300원 근처나 2300원을 돌파해서 오르는 걸 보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하루 만에 한 번에 가는 거예요. 보통 나눠서 가는데. 자, 신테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렇죠. 상한가에 매매를 했는데 보통 이거 꼬리에 반까지 갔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아침에 꼬리에 반까지 갔다가 매물 받고 죽어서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제가 오후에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서 오르는지 보라고 했던 게 바로 에코프로 HN이었습니다. 포스코 애들도 똑같죠, 여러분들. 얘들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스코 애들도 에코프로 HN도 아침에 이렇게 딱 돌파했다가 매물 받고 이렇게 올랐어요. 그걸 신테카 바이오 보고 예, 눈치를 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이저셀은 매매를 했죠. 얼마를 기준으로? 13,930원을 기준으로. 그렇죠? 왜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으니까. 그럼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여기서 받았는데 얘는 돌파해도 되는데 돌파를 못했죠? 이건 다음에 오르는지를 봐야 됩니다. 얘는 매물 받은 곳에 매물을 받는 걸 오늘 목표로 삼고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 향후에 봐야 됩니다. 자, 포스코엠텍도 여러분들 왜 매매를 했죠? 전고점 돌파 매매. 그렇죠? 예, 전고점 돌파 매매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에코프로, 우리 거의 에코프로 이제 테마 승률이 거의 한 99%에 임박했습니다. 진짜 100번 매매했었는데 거의 한 두세 번 빼고 다 먹었을 거예요. 이건 뭐예요? 단순하게 전고점 돌파 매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전고점 돌파 매매나 땅바닥에서 지지하고 오르는 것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디엔에프도 그렇고, 이거 디엔에프 고점을 돌파해서 지지 상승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죠? 얘는 땅바닥에서 오르는 거랑 똑같아요. 이놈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서 지지 상승을 한 거니까요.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별로 어려운 거 없이, 예, 즐거운 장이었습니다. 한미반도체도 왜 매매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땅바닥에서 오르잖아요. 아예 고점에서 돌파해서 오르거나 아예 땅바닥에서 오르거나, 오늘은 중간 과정이 없습니다. 아예 저점이거나 아예 고점 돌파 슛이나, 그렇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